일단 다시 이거 타고. <laughs> 잠깐만, 뭐 하려 그랬지? 아, 저기 저 여기 하나하고 저기 저 주황색 하나 있네. 어? 저기 나를 죽였던 형님들 같은데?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laughs> 아니, 차가 왜 이렇게 문제가 많아? 와, 야, 잠깐만, 이건 형님인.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 놔두면 안 될 것 같긴 해. 아니, 얘네는 왜 이렇게 생겨? 차 버려, 차 버려. 어쩔 수 없어. 어, 헬기 있는데? 잠깐만, 잠깐만. 야, 얘들아, 얘들아. 나 저장 안 했단 말이야. 어, 뭐야, 탈 수 있는데? 아니네. <laughs> 일단 뭐 여기 들어가 보죠. 여기도 똑같이 벙커인가? 지하하고 위층이 있어. 근데 굉장히 이거 수상해 보이는데? 그 X 표시 쳐져 있잖아. 위에부터 한번 가보자. 아니, 뭐 하자는 새끼. 야, 뭔 소리야 이거. 구궁구궁 구궁구궁. 여기는 못 넘어가고. 야, 여기밖에 없네 길이. 그럼 열어 이. 어? 뭐야 뭐. 어, 개다. 수류탄. 오우. 뭐야? 어? 아저씨!
Little Mutant Timmy, all grown up.
헉! 티미? 아까 뭐라 그랬냐? 티미? 티미에 못 말리는 수호천사야? <laughs> 뭐야? 어, 얘는 죽었네? 저장부터 할까 좀 무섭네. 왜 이렇게 난리 났지 근데? 야, 근데 뭐냐? 아니, 왜 이렇게 잘 싸워? 쟤가 설마 걔야? 그 1편에 그 아들 구하는 게임? 티미에 못 말리는 수호천사? 예, 렉 걸려, 렉 걸려, 뭐야? 오, 야, 잠깐만. 이거 템 준다. 템을 준다. 보스전이 있다. 골프군, 골프, 골프, 골프. 골프채로 개 패면 안 되니? 야!
그냥 정신을 못 차리네. <laughs> 아니 근데 딜이 왜 이렇게 약해? 예, 나 죽어 엄마! 아! <laughs> 아프죠? 아프죠? 야, oh my, oh my. 뭐가 이렇게 많아? 어디서 오는 거야 얘네? 어? 잠깐만, 인쇄 이게 다 다른 거 보면은 썰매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아 진짜 왜 그래? 오이 오이 오이. 잠깐만 이거 한번 확인해보자. 야, 천 다 됐네. 야, 썰매 만들어줘. 다 됐다. 설마 나중에 써봐야지. 진짜 이건 내 감이 말하고 있어. 이게 최강이야. 좀보이드도 보면은 카타나가 최강이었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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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한티컷. 와봐, 나 이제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여긴 뭐 <laughs> 누가 이렇게 싸놨어 이거. 좌표 고급 벙커? 어? 잠깐만, 이거 라이브라는데? 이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밝히세요. 네? 어? 아, 내가 열어준 거구나? 내가 열었던 데인가 여기? 황금 가면? 얘네가 설마 황금 가면을 쓰고 있던 걔네 있었잖아 우리 식인종 중에. 어? 새로운 비디오 녹화? <laughs> 뭐야? 한 세계에 신이 살고 있었다. 그 신을 믿기 시작한 신도들은 배가 너무 아파졌다. 하지만 거기에 있던 건 식인종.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진 나머지 죽어버리고 말았지. 그렇게 시작된 똥의 반란. 하나도 모르겠고요. 지금 딱 님들 느낌 오죠? 무조건 이거 지금 무조건 보스전임. 얻어놨던 이 미친 갑옷들 다 입어. 와, 7개 다 입었어 나 지금. 거의 뭐 세계 최강이야. 네, 이랬는데 그냥 동굴 밖으로 나가는 거면 레전드. 아, 장난치지 마. 아니 갑옷 다시 뺄 수도 없잖아 이거. 근데 뭐가 이렇게, 야, 뭐가 이렇게 많이 떴어. 핑 엄청 많이 떠있네 지금 보니까.
어? 야, 지금 여기서 썰매 한번 타볼까? 개꿀잼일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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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낙대 많이 입어. 어? 야, 잠깐만 이거. <gasps> 에이, 썰매 이거. <laughs> 진짜 목숨 앗아갈 뻔했는데? 왜 개꿀잼이야 근데? 이번엔 꽤 빠르게 도착. 예, 가지 말고 가지마. 아, 왜 이럴까 얘. 아, 가. 근데 가버려 너. 퇴다 이 새끼야. 퇴. 들어가 봅시다. 인또 뭐니? 오, 막 렉 걸려, 렉 걸려. 아까랑 비슷한 구조의 벙커네요. 여기가 고급 벙커인가? <laughs> 잠깐만. 여기 왜 토끼 인형이 이렇게. 아니, 얼마나 센 거야 이거? 나도 이런 데서 살고 싶다. 우와, 엄청 넓네? 헤이. 헉! 약이다, 약. 와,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야, 진짜 보스전 같은데? 어? 또 새로운 녹화.
光线 充足，距离其他客人这里我们有传统风格的浴缸，还有，不要，快走，快走！啊！
응? 어?
There's got to be a way to open this. A key. Something.
뭐야 이게? 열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근데 이걸 줬어. 이걸 만들란 거 아니야? 어? 여기 있다. 여기서 만들 수가 없나? 어? 그러네. 골프 카트 배터리 두개골 뼈 수집 돌? What is door? 이거요? <laughs> 뭔가 뽀개야 되나? 돌이 저렇게 반듯할 리가 없잖아. 아, 이거는 그냥 공략 한번 봅시다. 불만 없지요? 불만 있으면 나한테 와봐. 이거 뭐라 그래야 되냐? 그냥 공략이라고 쳐야 돼? 돌. <laughs> Sons of Forest 돌. 너 뭐 아는 거 있어? 한번 자자 일단. 어? 얘네 잡아갖고 태우면은 뼈 얻을 텐데? 어? <laughs> 켈빈! 어?
켈빈 못 살리나봐. 어떡해. <laughs> 어? 잠깐만, 여기서 내가 죽는다면 저장된 쪽으로 다시 돌아간다면 켈빈도 다시 살아나지 않을까? 뒤졌다. 켈빈 죽은 자의 소생 간다. 켈빈. 켈빈 어디 있어? 켈빈! 켈빈! 꿈이었던 거지. 아, 이런 젠장. 아, 일단은 야, 이거부터 얼른 할까? 인터넷 찬스. 어, 여기 나랑 같은 생각하는 사람 있다. 아, 그냥 큰 돌이라는데? 죄송한데 여기서 어떻게 구해요? 뭐 보이질 않는데? 어, 여기? 아니, 이런 거 다 돌이잖아 임마. 왜 안 되는데? 인벤토리에 들어가지 않는 큰 돌이 있대. 헉! 이거다. 하, Jesus. 오케이, 끝. 골프 카트 배터리, 이게 문제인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뼈도 17개가 더 필요하거든? 그럼 또 어디론가 가갖고 또 파밍을 해야 된다는 거 아니야? 아우, 귀찮아 죽겠네. <laughs> 뼈는 사실상 식인종 잡아갔다가 거기서 애들 다 구워갖고 뼈를 얻는 거에 더 쉬울 거야 아마. 어, 저기 있다. 우리 한번 파티를 해볼까? <laughs> 설마? 어! 골프 모시기 이름 뭐야 저거? 뭐야 이거? 야, 얘는 김장하고 있는데? 여기야? 아니 왜 이렇게 조금해? 어? 친구 걔네 아니야? 얘네도 구울 수 있나? 팔다리 8개잖아. 야야야, 이것도 구울 수 있게 해줘야지 마. 어? <laughs> 이게 왜 이렇게 빨라? 왜 도망가는 거야? 뼈가 딱 3개만 있으면 되는데 쟤는 뼈가 좀 많아 보이네. <laughs> 우리 친구 뭐야? 우리 친구 뭐예요? 우리 친구 뭐예요?
오케이. 야, 갖고 와, 갖고 와. 골프가드 배터리. 오케이. 됐다. 뭐야 이게? 솔라파이트 광석? 하, 또 이래야 돼? 아, 왜 이렇게 귀찮게 해, 사람을! 그러면 뭐였지? 그 댓글에 어떤 분이 알려주셨는데 엔딩에 필요한 게 저희 저번에 발견했던 우주선 있잖아요. 거기에 뭐가 있대. 그래갖고 우주선을 한 번 더 가야 되거든요? 우주선이 아마 지금 내가 보고 있는 방향에 저기 동굴이었던 것 같은데 까라면 까야지. 다시 우주선 가갖고 파밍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뭐요? 일단 빠르게 저장부터. 아, 여기 새로 온 동굴이네요? 분위기가 왜 이렇게 음산하냐? 아이씨. 아우, 야, 다 꺼져봐 좀. 또 내려가? 얼마나 내려가는겨? 응? 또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를 얻었어. 여기는 뭐지? 어? 이건 뭐야? 어? 곡괭이? 헉! 어? 캐신다. 어? 솔라파이트 광석? 어? 뭐야 이거? 얘네 약간 점박이 공룡 같은데? 곡괭이가 끝이겠지? 뭐 여기서 뭐 더 얻을 거 없겠지? 오케이, 이제 돌아가자. 어? 죄송한데 저 여기 미끄러져 내려왔을 텐데 이거 어떻게 나가죠? 야, 잠깐만, 나 갇혔어. 나가는 길이 없는데?
You left me falling and landing inside my grave. I know that you want me dead. I take prescriptions to make me feel a-okay. I know it's all in my